찬양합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사모하는 모든 심령 위에 하나님께서 큰 은혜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만나는 사람은 생명이 넘쳐나, 생명이 살아나는 거예요. 예수님은 죽은 것들을 다 살리시는 분, 불가능한 걸 가능케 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세요. 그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새로워지시고 주의 말씀을 깨닫는 귀한 은혜가 있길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미래의 성공의 최대 적은 오늘의 성공이다. 예. 언뜻 보면 잘 이해되지 않습니다. 한 번 성공하면 앞으로 더는 성공할 수 없다는 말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이 말의 진정한 의미는 과거의 성공과 경험만 믿고 현실에 안주하다 가면 미래의 동일한 성공을 거둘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과거의 영광에 너무 집착하고 얽매여서는 안 돼요. 그래서 시대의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지 못하면 잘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망한 사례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옛날에는요, 필름 하면 뭐였어요? 코닥 필름. 코닥 기억나세요? 코닥? 이 코닥은 1882년 미국의 사진 기술자 조지 아스먼이 설립한 코닥이에요. 그래서 현대식 필름의 이 초기 형태와 세계 최초의 감광 필름, 아주 빠른 필름이죠. 만들어서 이를 양산함으로써 아주 전성기를 맞았었습니다. 이후부터 이 코닥은 100년 동안 필름 시장을 주름 잡았었어요. 그 명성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세계 최고의 디지털 카메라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코닥은 기존 아날로그 필름 시장을 지키기 위해서 이 디지털 카메라의 보급을 최대한 늦췄습니다. 그래서 보면 그 사이에 일본이 보급형 디지털 카메라가 출시돼서 이 필름 카메라는 급속도로 디지털 카메라로 대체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과정에서 수익이 악화되면서 결국 이 코닥은 2012년 파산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한때는 필름의 대명사였던 이 코닥이 현재는 필름 카메라 사업부는 다 없애버리고 매각했고 인쇄와 그래픽 커뮤니케이션 분야만 남겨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겨우 파산만 면한 그런 유일무시한 그런 회사가 된 거죠. 여러분, 율법주의자도 마찬가지예요. 율법주의자들은 이 과거의 영광에 묶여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와 복음을 우리에게 주셨는데도 여전히 그들은 뭐에 묶여 있냐면 율법에 묶여 있는 거예요.
여전히 율법에 사로잡혀 있어요. 그 복음만으로 완전하잖아요. 복음이 여러분 완전한 걸 믿습니까? 복음만으로 구원받는다는 걸 믿어요? 근데 율법주의자는 복음이 완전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자꾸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오늘 말씀은 그 얘기를 다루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과 율법의 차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복음과 율법의 차이 뭐냐면, 율법은요, 진단하는 기능이 있어요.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합니다. 죄가 무엇인지 알려줘요, 율법을 통해서. 그렇지만 율법은요, 죄를 치료할 수는 없는 거예요. 치료자가 될 수 없는 거예요. 율법이 만약에 치료자가 될 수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이 오실 필요가 없죠. 율법으로 다 진단하고 치료된다면 오실 필요가 없죠. 그러나 율법은 치료할 수 없는 거예요. 진단만 하는 거예요, 진단. 죄를 알게 하고 깨닫게 하는 기능만 있지 율법은 치료할 수 없다는 거예요. 말씀 7절, 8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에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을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이랬어요. 말을 어렵게 해서 그렇지 보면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이 우리를 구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율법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해요. 여러분 보세요. 이번에 코로나가 얼마나 창궐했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로 인해 죽은 사람이, 사망한 사람이 1,500만 명이 넘어요. 어마어마하죠. 우리나라에서만 2023년도 3월 기준으로 코로나로 사망한 사람이 3만 5천 명이에요. 우리나라도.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까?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치료제가. 지금도 그렇잖아요. 코로나에 완전한 치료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진단 키트는 많이 나오는데 이 진단 키트로는 코로나를 극복할 수 없다니까요. 요즘은 진단 키트도 아주 잘 나와서 금방 나와요. 코 이렇게 확 들어가서 하면 몇 분이면 1분이면 다. 그러네, 그게 치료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은 뭐냐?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것을 진단할 뿐이에요. 율법은 절대로 우리를 치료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거예요. 율법이 완전하다. 율법이 우리를 진단할 뿐만 아니라 율법이 우리를 치료한다면 예수님 오실 필요 없죠. 율법만 있으면 되는데. 근데 율법은 완전하지 못해요. 율법은 진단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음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승리자가 됐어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죄 두려워하지 않아요. 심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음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우린 복음을 믿거든. 복음. 복음은 죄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죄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죽음에 대해서 승리하신 분. 치료제를 만들어요. 치료제. 율법 갖고는 안 되는 거예요. 치료제가 있어야 돼요. 우리나라 전 세계 역사상 최초의 항생제가 뭐예요? 페니실린이잖아. 페니실린. 이 페니실린 때문에 세계 2차 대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까? 근데 이 페니실린이 발견되게 된 것도 정말 우연찮게 발견된 거예요. 이 알렉산더 플레밍이 포도상 구균 배양 중에 한 달 동안 휴가를 떠난 거예요. 근데 부주의해서 이 배양 접시가 푸른 곰팡이에 의해서 오염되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한 달 후에 여행 갔다 와서 보니까 이 오염된 배양 접시에 폐기 처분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이 푸른 곰팡이 주변에는 포도상 구균이 모두 죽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푸른 곰팡이가 박테리아를 죽이는구나, 이걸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인류의 최초의 항생제인 페니실린의 발견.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페니실린 발견되고 나서 얼마나 이것이 나중에 뭐 부작용도 있었지만 보급돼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살려요. 이전까지는 다 죽었어요. 항생제가 없어서 오염되고 감염되면 다 죽었어. 그런데 이제는 항생제가, 치료제가 나오니까 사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율법이 있을 때는 율법은요, 완전하지 않아요. 율법은 죄에 대해서 깨닫게 하고 죄에 대해서 알려주지만 이 율법이 우리를 치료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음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우리의 치료자가 예수 그리스도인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복음이 있기 때문에 이 죽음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우리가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로마서 3장 20절부터 22절에 보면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지만 치료하지 못해요. 그래서 율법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그래서 율법 외에 한 의가 나타났으니 그 의가 뭐예요? 곧 그리스도 예수라 그랬어요. 율법으로 구원받을 수 없으니까, 부족하니까, 충분하지 않으니까 누가 오셨나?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치료제 되세요. 우리를 죄에 대해서, 우리를 심판에 대해서, 죽음에 대해서 더 이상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당당해요. 죽음 앞에서도 당당하고 심판 앞에서도 당당하고 죄 앞에서도 꿀리지 않아. 왜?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치료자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거예요. 우리 9절에서 11절 한번 읽어봅시다. 9절에서 11절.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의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아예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율법도 어떻게 보면 참 영광스러워요. 왜? 율법을 통해 죄를 깨닫게 하시니까. 죄가 죄의 삯은 죽음이다, 사망이다, 이거 알려주시니까 참 영광스러운 거야. 그러나 그 영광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과는 비교될 수 없는 그런 영광이에요. 우리를 살리는 것은 율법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치료자가 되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무리 여러분 진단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옛날에 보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진단이요, 진단만 할 수 없고 치료할 수 없다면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무섭죠. 옛날에 어른들 같은 경우에 무슨 암 같은 거 걸리면 안 말해줬어. 놀랄까 봐. 그래서 막 2, 3일 앞두고 이제 정말 가실 것 같다. 그럼 그때 돼서 준비할 시간이 하나도 없어. 왜? 치료할 방법이 없어요. 치료할 방법이.
여러분, 진단만 하고 치료할 수 없다면 여러분 얼마나 두렵습니까? 그런 두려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율법주의자들은 보세요. 진단은 잘해. 아, 이거 죄구나. 진단은 잘해. 근데 치료제가 없으니까 자꾸 뭘 만들어요? 율법의 전통을 만들고 율법을 덕지덕지 붙이고 이래야 구원받을 수 있다. 이래야 이래야 이렇게 이렇게 덕지덕지 붙이는 거야. 왜? 예수 그리스도 없이 자꾸 구원 찾으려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구원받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 없이 율법으로 구원받으려고 하니까 자꾸 덕지덕지 붙이는 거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그래야지 구원받아, 이렇게. 그게 여러분 뭘 모르는 거야. 우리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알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을 위해 십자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은 죄에 대해서, 죽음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자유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다 치료하셨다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치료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치료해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치료자 되심을 믿을 뿐만 아니라 우리도 알려야 돼, 알려야 돼. 그럼 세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영혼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왜? 치료제를 모르니까 죽어가는 거야. 만약 여러분 어떤 코로나 백신이 나왔다고. 진짜 이거는 먹으면은 어떤 바이러스도 다 극복하는 놀라운 슈퍼 백신이 나왔다고. 그럼 이거 만약에 여러분 알려야 돼, 안 알려야 돼? 먹었으면 나만 먹고 잘 살면 돼? 우리 엄마도 주고 친척도 주고 친구도 주고 다 알려야 돼, 알려야 돼. 알리지 않으면 안 되는 거야. 알리지 않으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세상에 알려야 돼요. 나만 알고 있으면 안 돼요. 예수님의 우리의 치료자 되셨습니다. 이 말을 해야 돼, 말을 해야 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치료자 되심을 모르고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에게 우리는 예수님을 알려야 돼. 예수님이 너의 치료자야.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야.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받아. 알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알면 여러분, 치료제라는 걸 알면 치료받지 않을 수 없어. 다 모든 사람들 다 치료. 예수님이 우리의 치료자라는 걸 아시면 누구든지 올 수 있어요. 근데 몰라서 죽어가는 거야, 몰라서. 예수님이 나의 치료자인지 몰라서 죽어가는 거야. 알지 못해서 죽어가는 거야. 제가 얼마 전에 인터넷 보니까 한 믿지 않는 사람의, 믿지 않은 불신자가 믿게 된 이렇게 간증을 이렇게 올렸더라고요. 참 읽어보니까 많이 공감돼요. 예수 믿기 전에 자기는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싫었대요. 이렇게 비행기 타고 들어도 이렇게 십자가가 많은데, 이렇게 교회가 많은데 왜 우리나라는 이 모양 이 꼴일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너무 강요한다는 거야. 자기나 잘 믿고 구원받으면 되지. 전도지 나누면서도 예수 믿어야 됩니다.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어야 천국 갑니다. 지하철 안에서도 나는 예수님이 날 사랑하십니다. 이러고 막 난리는. 왜 그렇게 강요하냐는 거예요. 그게 이해되지 않, 불신자였을 때는 이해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도 이해되지 않았대. 그런데 그 사람이 예수님 믿게 되니까 그들이 그렇게 외치는 그 모습이 이해가 되는 거야. 예수님을 아니까 알아지는 거야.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 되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치료자 되십니다. 이걸 아니까 이해가 되는 거야. 왜? 예수님 아니면 죽기 때문에. 그리고 죄에서 구원하시니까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전하는구나. 그걸 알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알지 못하면요 이해할 수 없어요. 예수님 알아야 돼. 예수님 알아야 돼. 왜 예수님이 이런 일을 하시는지 몰라요. 알지 못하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17장에 보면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에서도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그래. 예수 그리스도 아는. 알려야 돼, 알려야 돼. 미국이 남북 전쟁이 끝난 후에도 남부의 그런 아주 골짜기 그러한 시골에는 농가에는 노예가 해방됐다는 사실이 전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남부의 그런 시골 농가 가면 노예들이 그대로 현존하는 거예요. 이미 노예가 그게 40년, 50년 동안 계속되는 거야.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줘. 그래서 전도사들이 가서 거기 가갖고 너희들은 더 이상 노예가 안 믿는 거야. 못 믿기는 거야. 너희들은 노예가 아니야 이제. 노예는 해방됐어. 외치는 거야, 외치는 거야. 그들에게 가르치고 전파하고 알려주는 거야. 너희는 더 이상 노예가 아니다. 너희는 자유인이야. 이제 미국에는 노예가 없어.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의 치료자 되심을 믿습니까? 여러분 구원받으셨음을 믿습니까? 나만 알면 안 돼, 나만. 알려야 돼, 알려.
모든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치료자 되심, 예수님이 치료자 되심을 모르고 예수님이 구원자 되심을 모르고 죽어가는 그들에게 우리는 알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치료자 됐다는 게 얼마나 큰 은혜지. 옛날에는 치료제가 없어서 다 죽어갔던 것들. 요즘은 암도요, 염려할 거 없어. 왜 병원 가기 싫으냐면 괜히 병원 갔다가 큰 병 걸렸다 그러면 어떻게 이거. 그런 두려움이 있는 거야, 사람들. 아, 괜히 병원 갔는데 어? 아, 큰 병 걸렸다고, 아, 이상하다. 그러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거야, 두려워. 마찬가지야. 율법주의자들도 완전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완전 율법이 완성된 걸 믿지 않으니까 자꾸 뭘 갖고 얘기하냐. 율법 갖고, 율법의 세문, 조문 갖고 더 세세하게 세세하게 율법으로 계속 얽어매는 거예요. 그러나 율법이 구원을 줄 수 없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완전한 거예요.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시켜 주셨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옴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필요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구원받는 거예요. 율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전파해야 돼요. 세상에 자랑해야 돼요. 13절부터 한번 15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13절부터 15절입니다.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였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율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는 자들은요, 더 이상 하나님의 영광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비추는 자로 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우리 치료제뿐만 아니라 예수님 우리를 영광스럽게 해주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구약에 보면 하나님을 보면 어땠어요? 사람이 하나님을 보면 죽었어요. 죽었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뭘 뜻해요? 죽음을 뜻해. 하나님을 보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요, 하나님을 보니까 하나님의 얼굴이 빛같이 영광의 빛이 막 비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거야, 모세 보면서. 아, 우리 죽었구나. 그러니까 모세가 수건으로 덮어. 왜? 두려워하기 때문에, 여러분. 구약에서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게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그것이 두려움이에요. 지성소도 마찬가지예요. 지성소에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만 들어가요. 대속죄일 7월 15일 한 번만 들어갈 수 있었어요. 모든 이스라엘 죄를 대속해서 탁 들어가는 거야. 그런데 대제사장이 들어갈 때 뭘 달고 들어가냐면 방울을 달고 들어가. 허리에 방울을 달아. 그러니까 걸어 다니면 방울 소리가 나요, 안 나요? 나요. 근데 가만히 있으면 방울 소리가 안 울리잖아. 그럼 죽은 거야. 움직이지 않으니까. 그래서 죄가 있으면 대제사장도 들어가서 죽어. 방울이 안 울리면 끄집어내는 거야. 얼마나 무서워. 두려워요, 안 두려워요? 그러니까 구약에서의 하나님의 임재는 기쁨이 아니라 두려움이라니까. 죽음이라니까, 죽음이라니까. 그랬던 우리가 어떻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위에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쳐져 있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는 거예요. 찢어지는 거예요. 그 일곱 겹의 휘장이 칵 갈라지는 거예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착 찢어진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이 휘장이 찢어지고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나아갈 수 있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얻게 된 거예요. 은혜를 얻게 된 거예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된 거예요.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영광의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까이 나아갈 수 있어요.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께 나가는 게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나가는 게 영광이에요. 영광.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길이 열리게 된 거예요. 우리의 치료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셨어요. 이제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면 그 영광이 우리도 임하게 돼요. 그래서 영광은 뭐냐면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에 영광이 임해요. 여러분 한번 지금 이렇게 설교하면서 이 마이크가, 여러분, 마이크가 영광스럽습니까? 영광스럽지 않습니까? 여기 마이크가 여러분 보시기엔 무슨 마이크가 뭐 영광스러워. 그런데 이 마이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다면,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면 이 마이크는 어때요? 거룩한 마이크가 될 수 있어. 근데 이 마이크가 똑같은 마이크야. 근데 이 마이크가 노래방에서 술 먹으면서 노래 부르는 마이크가 되면 그 마이크가 거룩합니까? 그 마이크가 영광이 임합니까? 아니야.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기 때문에 영광이 없는 거야. 여러분 보세요. 지지난주에도 말했죠. 야곱이 밧단 아람 외삼촌 댁으로 가다가 베델이라는 곳, 본래의 이름은 루스예요. 루스. 루스라는 곳의 뜻이 뭐였어요? 길이 없다는 거야. 길이 없다. 길이 없는 곳에 간 거야. 길이 없는 곳. 막막한 곳에 간 거예요. 근데 그런 길이 없는 곳에서 하나님 만나잖아. 하나님 만나니까 어떻게 해요? 그곳이 베델이 되잖아. 똑같은 장소야. 루스라니까. 근데 그곳 이름이 뭐야? 베델. 하나님의 집이 되는 거야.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영광스러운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의 삶의 발걸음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면 그 삶이 영광스러운 삶이 되는 거예요. 그 영광의 빛이 하나님께서 비춰주셨어요. 옛날에는 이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게 너무나 두려웠어. 왜 죽거든. 영광이 임하면 죽어. 그러니까 하나님 나는 너무나 두려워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이 휘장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얻게 된 거예요. 은혜를. 그래서 여러분 영광스럽게 돼요. 하나님 앞에 가면 갈수록 여러분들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는 발걸음 발걸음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런 영광의 빛이 비춰지는 복된 발걸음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 영광의 빛을 걸어가요. 그 영광의 빛을 비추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 17절 18절 마지막 읽어보겠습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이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의 영이 임하고 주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비춰집니다. 여러분이 똑같은 장소지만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면 그곳이 영광스러운 곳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그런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춰지는 복된 삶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발걸음이 어디를 가든 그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춰주는 귀한 발걸음 될 수 있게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